진짜 자기 드레스 입고 결혼식장 입장하는 거 보면 나 기절할지도 몰라.
오빠 뭐야. 부끄럽잖아.
정말 진심이야. 내가 살면서 이렇게 예쁜 신부는 본 적이 없다니까. 웨딩드레스는 너한테 감사하다고 해야 돼.
갑자기 무슨 말이야?
여신 같은 우리 자기가 입어주는데 얼마나 영광이겠어?
아이 참, 정말 오빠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 팔불출 소리 들어.
아니야. 자기 드레스 입은 모습 보는 순간 다들 나하고 같은 생각할 거야.
고마워, 예쁘게 봐줘서.
아직도 꿈인 것 같아. 우리가 일주일 후면 결혼식이라니 안 믿겨.
솔직히 나도 그래.
이따가 퇴근하고 같이 저녁 먹을 거지?
오빠 시간 괜찮겠어? 신혼여행 가기 전에 미리 일 처리하고 가야 할 것 같다고 바쁘다고 했잖아.
그래도 우리 자기랑 밥 먹을 시간은 있네요. 밥 먹고 나서 신혼집도 한 번 더 보러 가자.
또 보러 가.
지금 당장이라도 들어가서 살고 싶은 마음이지만 나 꾹 참고 있거든? 이렇게 둘이 손잡고 하루에 한 번씩 현관 열고 들어가야 마음이 놓인단 말이야.
알겠어요. 이럴 때 보면 어린애 같다니까.
철 없다 해도 좋아. 너랑 같이만 할 수 있다면?
나도 오빠 이따가 퇴근하면 연락할게.
그래, 이따가 봐. 뭐 더 필요한 거 없어?
더 필요한 게 뭐 있겠어. 이미 어머님, 아버님이 너무 해주셔서 집에 차고 넘치거든요.
그래도 너 갖고 싶은 가구나 전자제품도 없어? 필요한 거 뭐든 얘기해.
됐어요. 부족한 거 하나 없이 다 있거든요.
그래도 생각나는 거 있으면 말해, 알겠지?
알겠어.
저녁도 맛있게 먹었겠다. 우리 신혼집으로 돌아가 볼까?
누가 들으면 벌써 같이 사는 줄 알겠네.
아, 마음은 이미 같이 살고도 남았거든. 장인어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러는 거지.
일주일만 기다려. 그럼 우리 같이 살 수 있잖아.
응, 일주일이야. 정말 일주일이면 우리 자기랑 알콩달콩 행복하게 신혼집에서 살 수 있게 된다?
오빠 신혼집 들렀다가 가면 시간 좀 늦어질지 모르겠다. 얼른 출발하자.
그래. 가시죠, 공주님.
아이 뭐야.
우리 방이 너무 적은 거 아닐까?
어? 갑자기 무슨 소리야? 방이 3개나 되는데 왜 적어?
애들 4명이나 키우려면 방 3개로는 너무 부족할 것 같은데. 우리 방에 애들 방에 서재 용놀이방도 있어야 하고 말이야. 최소한 4개 이상 돼야 하는 거 아니야?
아, 무슨 말이라고? 애를 어떻게 4명이나 낳아?
아니야. 난 자기 닮은 공주랑 나 닮은 왕자 많이 낳아서 아주 복작거리면서 매일 웃음 안 끊어지게 그렇게 살고 싶어.
오빠 애들 얼마나 키우기 힘든데 4명 키울 체력이 되겠어?
그럼 나 못 믿어? 애 10명 낳아도 내가 다 키워줄게, 걱정하지 마. 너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나한테 시키기만 하면 돼. 알겠지?
호호호, 알겠어. 이 말 꼭 지켜야 해. 두고 볼 거야.
당연하지. 그동안 우리 4년 동안 만나면서 자기 실망시킨 적 없잖아.
있잖아, 한번.
에이, 그거는 친구놈들 때문에 술 먹느라 약속을 못 지킨 거고, 내가 정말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다짐하고 나서는 절대 안 그러고 있잖아.
하긴 오빠만큼 잘하는 남자가 없긴 하지.
아, 인정받았다. 나 인정받았어.
아무튼 결혼해도 지금처럼 나 예뻐해주고 항상 아껴줘야 해.
여부가 있겠습니까?
집 도착했다. 조심히 들어가.
응. 오빠 운전 조심하고 집 도착하면 전화해.
알겠어. 이따가 통화해.
아가.
어머, 어머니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쩐 일이세요? 오빠 아직 안 들어왔어요. 조금 전에 헤어졌는데.
이를 어쩌니 아가. 우리 하나만 어쩌니.
어머니 왜 우세요? 왜요? 오빠가 왜요?
집에 오는 길에 사고가 나서.
사고요? 오빠가요? 무슨 사고요? 오빠는 괜찮아요? 오빠 어디 있어요?
그게 아가 놀라지 말고 들어라. 우리 아들 먼저 하늘나라 갔다.
네, 어머니 그런 농담 하지 마세요. 무서워요. 오빠 병원 있어요? 저 지금 갈게요.
아가 급하게 서두르다 다칠라 진정하고 한국 병원으로 오면 전화하렴.
네, 지금 출발할게요. 근데 어머니 오빠 하늘나라 갔다는 거 거짓말이시죠? 제발요.
집에 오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다는구나. 상대방 사람이 술 마시고는 운전을 해서 들이박았댄다. 내가 정말 억장이 무너진다.
어떡해. 어머니 어떡해요.
우선 차 조심하고 병원으로 오거라. 와서 전화하고.
네, 어머님.
좋은 일 앞두고 정말 이게 무슨 일이라니. 왜 술 처먹고 운전을 해서 남의 귀한 아들 목숨을 앗아가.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어머니 오빠 없이 어떻게 살아요? 저 오빠 없으면 안 되는데.
그래 내 아들 없이 내가 무슨 사는 의미가 있니? 우리 이쁜 며느리하고 이제 예쁘게 사는 것만 남았다고. 더 이상 바라는 거 없이 그저 고맙다 생각했는데. 아가 미안해 어쩌니.
어머니가 왜 미안해요? 어머니 잘못도 아닌데요. 그런 말씀 마세요.
나는 아직도 거짓말 같다.
저도요. 퇴근하면 오빠가 회사 앞에서 웃으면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고 신혼집에 손잡고 들어갔던 기억이 계속 나요. 세상에 오빠만큼 저 아껴준 사람 없었는데 어쩌면 좋아요.
살아도 지옥 속에 사는 것 같네. 정말.
상대방은 어떻게 처리됐어요? 저는 도저히 무섭고 감정 조절이 안 될 것 같아서 못 만나겠어요.
아이고, 내가 그 인간 생각하면 진짜 우리 아들 두 번 보내는 것 같아서 숨도 안 쉬어진다. 술 취해서 기억이 안 난다고만 하고 사과도 안 하고 합의만 해달라고 하더라.
아니, 음주운전해서 사람이 떠났는데 어떻게 사과도 없이 그럴 수 있어요? 자기 가족 그렇게 사고 당해도 그렇게 한대요?
인간이 아니야. 어떻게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을 생각을 하며 자기 잘못으로 귀한 생명이 떠났는데 사과를 안 하고 변명만 하고 지살궁리만 하는 게 정말 인간이 맞나 싶은 게 정말 상종도 안 하고 싶다.
변호사는 뭐래요? 그런 인간은 세상이랑 아예 단절시켜야죠.
참 이게 법이라는 게 참 내 아들 떠나보낸 부모로서 정말 받아들이기가 어렵네.
음주운전 처음이고 잘못을 뉘우친다고 지금 3년 어찌고 그러더라. 아가 이게 맞니?
3년이요? 어머니, 제가 잘못 들은 거죠? 말도 안 돼요. 교통사고로 사람을 죽였는데요. 그것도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냈는데요.
30년 넘게 키운 아들 한순간에 다시는 못 보게 됐는데 정작 우리한테는 사과도 안 하고 판사한테 잘못했다고 한다고 감형해준다는 게 그게 맞니?
이건 정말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어머니.
아가, 왜 이리 야위었니? 먹는 것도 잘 챙겨 먹고 해야지.
어머님, 아버님 잘 지내셨어요? 연락 못 드려 죄송해요.
연락은 무슨, 이렇게 잊지 않고 매년 우리 아들 찾아와줘서 그저 고맙다.
아니에요. 제가 오빠 보고 싶어서 오는걸요.
그래. 근데 이제 너도 내 삶 살아야지. 참 아들 앞에서 이런 얘기하기 미안하다만 벌써 몇 년째니. 너도 너 아껴줄 사람 만나서 행복해져야지. 다른 사람 만나서 잘 사는 게 아들 찾아와 주는 것보다 고마울 것 같다.
어머니, 아직은 다른 사람 만날 생각이 없어요. 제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만나요? 세상 어디에도 오빠보다 저 아껴줄 사람 없을 거예요. 전 그냥 지금 일하면서 가끔 오빠 만나러 와서 얘기하는 게 그게 좋아요.
우리가 미안해서 그러지. 이렇게 꽃 같은 나이 흘러가는 게 그저 미안하고 안쓰러워서 그러지.
또 미안하다 하셔요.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저 정말 괜찮아요. 일도 다니고 있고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오히려 어머님 아버님이 더 걱정이에요.
아니다. 너희 신혼집 준다 해도 싫다 하고 참 해준 것도 없고 미안하다.
또 미안하다 하시네요. 제가 그 집 어떻게 받아요? 오빠 생각나서 저 그 집 들어가서 살지도 못해요. 그렇다고 우리 추억 가득한 집 파는 것도 상상도 못해요. 전 그냥 오빠 추억 가지고 그것만으로도 살아갈 수 있어요, 어머니.
참, 아가 너 보니 우리 아들 더 보고 싶네. 이제 이렇게까지 안 와도 돼. 자꾸 오면 더 보고 싶고 힘들잖니.
제가 오빠 보고 싶어서 그래요. 어머님, 아버님, 오빠 그리운 만큼 저도 오빠 너무 그립고 보고 싶어서 아직은 못 놓겠어요. 어머니.
그래, 나도 그렇구나. 미안하다, 아가.
결혼 일주일 앞두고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남자친구를 떠나보내고 벌써 10년이 지났네요. 사고 낸 그 사람은 결국 징역 3년만 선고를 받았습니다. 뭐 벌써 나와서 멀쩡하게 살고 있겠네요. 처음에는 매일 방에서 울기만 했는데 시간이 약이라는 게 맞는 말인가 봅니다. 이제 아무렇지 않은 척 직장도 다니고 사람도 만나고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혼자 있는 시간이면 문득문득 같이 웃고 함께했던 기억이 떠올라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여전히 남자친구를 떠나보낸 5월이면 더 생각나서 좀 힘드네요. 아직도 기일이면 남자친구를 찾아가고 있어요. 그때마다 그만 와도 괜찮다던 남자친구 부모님도 이제는 그저 고맙다고만 하시네요. 남자친구는 하늘에서 별이 되어 아프지 않고 행복하겠죠.
저도 많이 웃고 행복하게 잘 지내다가 가겠다고 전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